마당 산책 사 일차입니다. 다미야, 다미야. 우리 다미는 엄마가 길냥이었고 저희 집에 와서 다미 엄마가 출산을 한 후 제가 이사 오면서 두고 올 수 없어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에너지가 너무 많아서 집에 있으면 다른 아이들하고 싸움 박질을 해서 제가 하루에 한두 차례 이렇게 마당 산책을 시키고 있어요. 시간이 되면 벌써 나가는 줄 알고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더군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가 풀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려고 해요. 멀리는 못 가더라도 집 마당에서 이렇게 냄새 맡으면서 돌아다니면 어떨까 싶어서. 다미, 다미 일로 와. 들어가지 마. 옳지. 일로 나와. 옳지. <laughs> 하네스를 주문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하는데 오늘 좀 알아볼 거예요. 다미야, 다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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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엄마한테 와. 다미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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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 신났어. 어, 아이고 그래. 다미야, 무조건 가면 어떡해? 어, 다미다. 어머, 큰일 났다. 다미, 다미, 다미 안 돼. 다미 일로 와. 다미 일로 와. 다미, 다미 일로 와. 다미 일로 와. 엄마한테 와. 다미 엄마한테 와. 다미, 다미. 옳지. 와, 시겁했다.